자, 이제부터 오늘 예, 카라를 해볼게요. 일단 카라를 하려면은 목둘레를 해야 되, 확인해야 되겠죠. 어제 했던 앞판, 뒷판, 요크. 자, 일단은 목둘레가 정상으로 잘 되어 있는지 확인해 봐야 돼요. 그래서 카라 제일 중요한 점은 목둘레가 이뻐야 된다는 거. 여기가 옆목점이고 여기가 뒷목이고 이음선 곡선이에요. 그래서 요 라운드 자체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돌아가, 돌아가야 된다는 거. 이게 제일 중요해요. 이 라운드가 자연스럽게 돌아가야지 목이 이쁘, 이쁘게 넘어간다. 이런 얘기예요. 그래서 이걸 볼 때 이렇게도 보고 또 좀 정확하게 보려면은 돌려가면서 좀 볼 필요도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놓고, 왜냐면 보는 시각에 따라서 좀 다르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봤을 때도 이렇게 봐도 저렇게 봐도 다 둥근게, 둥근 각도가 자연스럽게. 요거 지금 이렇게 놓고 보니까는 내 눈에는 지금 여기가 이렇게 딱 이런 느낌이 들어서 약간 별로, 근데 요, 내 여기는 지금 보니까 그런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여기를 조금 더 여기 살릴까 해요. 어, 이거만 만지는 게 상당히 중요한, 중요한 부 작업 중에 하나예요. 이렇게 아까보다 나아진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음, 또 이렇게 더 자연스럽게 잘, 잘 돌아간 것 같아요. 음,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도 조금 더 밑으로 한 일 밀리미터만 더 이렇게. 여기는 영 점 영오. 음, 오케이, 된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목둘레를 이제 확정해 놓고 할 거예요. 자, 이렇게 놓고, 자, 밴드를 만들어 봅시다. 일단은 밴드를 직사각형을 그리면서 여기와 여기 높이는 삼 점 삼, 길이는 한 여유있게 한 이십오 정도 이렇게 쫙 해나가서 직선을 거리를 만들어놔요. 그 다음에 저희가 뒷목 중심이니까 여기는 뒷목 중심이에요. 여기서부터 이쪽으로 여기 요 사이즈 구 점 삼이이, 구 점 삼이이 그 쟁거 표시 그대로 하는 거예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 삼 점 공사삼, 삼 점 공사삼, 앞목 구 점 구 얼마야? 확인해 봅시다. 구 점 공삼삼, 구 점 공삼삼 이렇게 이 지점에서 육 밀리미터, 영 점 육, 육 밀리미터, 사분의 일 정도 올라가는 거죠. 이렇게. 그리고서 여기를 자연스럽게 곡선을 그려줄 거예요. 이렇게 그랬을 때 앞쪽이 약간 더 많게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그려주면 돼요. 이거는 어떤 공식을 만드는 것보다는 이렇게 해서 모양을 봐두는 게 제일 좋아요. 이렇게, 이렇게. 그 다음에 얘를 이 점에다 놓고 이 점에다 할 거니까 고 이렇게. 그리고 나서 이것과 같은 곡선 가지고 할 거예요. 그 다음 이렇게 되죠. 그러면은 이 선은 이 선대로 이렇게 직선으로 따라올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그대로 올라갈 수 있도록. 그다음 요 선에서 그래서 이 점 앞, 앞목 높, 앞밴드 높이 이 점 오 센티미터 할 건데 요거 약간 사선이니까는 이 점 육 정도 이렇게 쓰는 것도 요령 중에 하나예요. 놓고 얘를 하나 접어서 딱 갖다 붙여요. 그리고 나서 얘, 얘는 그리고 여기를 곡선을 만들면 되겠죠. 이렇게.
내가 좀 곡선 잘 갖고 해서 딱 그려도 돼요. 손패턴 뜰 때는. 여기를 마저 손을 볼 거예요. 이렇게 놓고 여기서 여기까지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똑같은 높이가 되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점 하나 찍어주고 여기 똑같은 거리가 되도록 이렇게 놓고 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자연스럽게, 거의 직선에 가깝지만 자연스럽게 이렇게 밀어주면 돼요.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카라 밴드가 된 거예요. 자, 카라 밴드가 됐으면은 요 중심점, 어, 여기가 단축구멍 위치예요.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얘가 겠죠. 이게 목둘레겠죠. 그래서 현재 목둘레가 얼마, 얼마냐? 사십이에요. 이십 점 구니까 사십이 정도 나온 거죠, 목둘레가. 근데 뭐, 근데 예를 들어서 목둘레 사십삼을 하고 싶다. 그럼 더 키워야 되겠죠. 그러면 지금 사십삼을 하게 하고 싶다. 그러면 이십일 점 오가 되잖아요. 그러면 여기서 이 사십삼이면 이십일 점 오, 이십일 점 오 키워졌죠. 음. 그러면은 현재 목둘레를 이둘레 이십일 점 구오삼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. 그럼 여기서부터 이것이 이십일 점 구오삼이 나와야 되는 거는 이십일 점 삼구 나오잖아요. 그러면 차이가 얼마나 나나 봅시다. 이렇게 영 점 오자가 차이가 나요. 그래서 그것을 목둘레를 그만큼 키워서 맞출 거예요. 자, 어떻게 맞출 것이냐? 이쪽 연모, 연모 일 밀리미터씩을 일단 땡, 땡길 거예요. 그래서 영 점 일, 여기도 역시 영 점 일. 그러면은 하나, 둘, 셋. 이십일 점 오이삼 됐어요. 이십일 점 오이삼, 이십일 점 구오삼 돼야 되는 거죠. 음. 그래서 영 점 일, 영 점 일씩 파준, 파준 상태에서는 얼마가 되나 세봅시다. 여기와 여기와 여기 이십일 점 칠오육. 거기 제가요. 다시 한번 재봅시다. 여기는 이십이 점 구오삼, 여기는 오늘 약간 커졌네. 이십삼 점, 아, 아니네. 여기 이십일 점 구오삼, 이십일 점 칠팔, 좀 더 커져야 돼요. 어디서 더 키워줘 봅시다. 이십일 점 칠팔, 그럼 마이너스 얼마냐? 일 밀리미터, 일 점 칠이, 약 이 밀리미터 정도 커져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공, 일 밀리미터를 여기서 약간 땡 일 밀리미터 더 키우고 여기서 또 일 밀리미터 더 키워봅시다. 그러면은 영, 이십일 점 구일이, 이십일 점 구오삼, 이런, 이 정도면 됐, 됐, 됐죠. 이렇게 해서 맞으면 네크와, 네크와 밴드가 사이즈에 딱 맞춰진 거예요. 이렇게 되면은. 그래서 이거는 재서에다가 너치를 넣어주면 되겠죠. 구 점 이육삼 뒤부터 봅시다. 구 점 육공칠, 구 점 육공칠, 구 점 육, 그 다음에 옆목점 삼 점 공사이, 삼 점 공사이, 그 다음에 구 점 삼일일, 구 점 이육이, 그죠? 그러면은 일 밀리미터 안 되게 차이나죠. 반 밀리미터 정도. 이 정도 그냥 써도 돼요. 일 밀리미터 이상이면 맞춰줘지면 그 이하는 생략해도 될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뒷목에 뒷밴드까지 끝났죠. 자, 이제 밴드 끝났으니까 동영상을 끝났다. 다음 동영상으로 뭐 오늘 둘째 날 첫 번째 동영상 끝나고 두 번째 두 번째 동영상 할게요.